엔지씨 그레이딩 보냈는 거 두 달 반 만에 도착했습니다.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이 편집이 잘 안 됐어. 제일 궁금한 건 등급입니다. 등급. 등급이 얼마나 좋은 등급이 나오느냐. 욕심도 안 냅니다. 한 육십칠 등급, 육십칠 등급만 딱 바라봅니다. 육십칠 등급. 오직 일편단심 육십칠 등급. 육십육. 오, 예, 육십칠. 이 보입니까? 이 오십 원짜리 육십칠 등급 보여요? 한 개 나왔습니다. 육십칠 등급. 아, 육십육 등급. 아, 십 원짜리. 오, 예, 육십칠 등급. 이 보이십니까? 십 원짜리, 오 원짜리. 육십칠 등급. 다음 오 원짜리. 육십육 등급. 아, 육십육 등급. 일 원짜리. 오, 예, 육십칠 등급. 이 보이십니까? 이 보여요? 육십칠 등급. 일 원짜리. 아, 이건 육십오 등급이네. 이거는 나중에 할게요. 이거는 그 몽골 화폐고요. 자, 저 오백 원짜리. 자, 육십칠 등급 세 개 나왔습니다. 육십육 등급.
육십칠 등급. 이야, 이 바, 이 보스, 보입니까? 육십칠 등급. 네 개, 육십칠 등급 네 개 나왔습니다. 자, 백 원짜리만 한 개 육십칠 등급 나오면 올, 올 육십칠 등급입니다. 크, 아깝네. 아까비, 아까비. 아우! 아우! 이거, 이야, 육십칠 등급 이거 한 개만 나와도, 야, 아이고, 올 육십칠 등급인데 아깝다. 아우, 백 원짜리가 육십칠 등급 없습니다. 총 육십칠 등급 네 개 나왔습니다. 일 원짜리, 오 원짜리, 십 원짜리 다 나왔는데 지금, 지금 백 원짜리가 육십칠 등급 하-, 빠졌습니다. 아우, 백 원짜리 한번, 백 원짜리만 하나 육십칠 등급 뭐 유튜버, 유튜브에서 하나 구입해야 되겠네요. 그러면 올 육십칠 등급이니까는. 이 봤지요? 육십칠 등급. 야, 오 원짜리, 십 원짜리. 자, 한번 보세요. 육십칠 등급. 자, 일 원짜리, 오백 원짜리, 백 원짜리만 빠졌습니다. 육십칠 등급. 자, 올 육십칠 등급인데, 아, 아깝다. 자, 육십칠 등급. 아, 백 원짜리요. 백 원짜리가 빠졌습니다. 아, 이 백 원짜리가 육십육 등급 두 개 나왔네요. 이야, 육십칠 등급. 그래서 이천삼 년 주화는요, 그 이천오 년에 나온 이천사 년 주화보다도 훨씬, 음, 깨끗하고 안개 현상도 없고 좋습니다. 근데 내가 육십칠 등급 나왔으면요, 다른 사람들도 육십칠 등급이 많다는 겁니다. 제가 나왔으니까. 대신 그 육십팔 등급이 귀하다는 거죠. 육십팔 등급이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. 일단은 육십칠 등급 백 원짜리가 한 개 빠지고 다 나왔습니다. 아, 그런대로, 그런대로 뭐 잘 나온 편입니다. 근데 육십팔 등급, 육십구 등급은 좀 나오기 힘들지요. 그 제조 공정 과정이 수십 번 자동으로 이렇게 걸치기 때문에 부딪히고 손상은 다 갑니다. 프루프 주화처럼 하나하나 손으로 안 찍어내는 이상은 진짜 아주 고등급은 힘들죠. 지폐도 마찬가지입니다. 지폐도 그 공정 과정이 자동으로 몇 수십 차례 이 걸쳐 나갑니다. 자르고 운반하고 옮기고 막. 그런데 어떤 유튜브 보면 칠십 등급 오천 원짜리 내 봤는데 그건 전부 다 사기라고 보면 됩니다. 그 그렇게 나올 수가 없습니다. 상식적으로도. 그 물론 장사꾼들이니까 뭐 그 뭐 장사하는 의미에서 그렇게 할 수도 있지요. 장사 속셈으로. 근데 이거 엔지씨 이것도요, 그 전번에도 얘기했듯이 가짜가 수두룩합니다. 이 홀로그램 이거 공장에서 찍어내는 게가 이천 종류가 넘습니다. 공장에서 홀로그램만 찍어내는 거, 그 이천 종류가 넘는데 엔지씨 홀로그램하고 비슷한 게 사용해도 모릅니다. 솔직한 말로. 그 유튜브에도 보면 막 엔지씨도 보면 짝퉁이 맞는데 사진 찍어서 확대해 보면 바로 알 수 있습니다. 그 가짜인지 진짜인지요. 눈으로 보다도 이 카메라는 사람 눈보다도 굉장히 정밀합니다. 카메라 렌즈가. 그래서 사진을 찍어서 이 엔지씨 그 빛이라든가 그 칼라라든가 이런 걸 그 확인해 보면요, 알 수 있습니다. 어쨌든 육십칠 등급 네 개 나왔습니다. 그 그레이딩비 어, 본전은 나온 것 같습니다. 자, 다음에 또 좋은 영상 올리겠습니다. 그리고 이거 아까 얘기했듯이 이 몽골 주화는 이 차로 한번 이 다시 한번 올릴게요. 동영상. 감사합니다.